안녕하십니까. PLC Insight입니다. 금요일 바로 mitsubishi PLC 설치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존에 이제 설명드렸던 거는 PLC 전반적인 좀 내용이었고, PLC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들이었죠. 지금은 이제 실제로 PLC를 해보면서 ladder를 짜보면서 한번 감을 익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봐야 되는데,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PLC 본체가 없다고 생각하고 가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는 방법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PLC를 하려면은 일단은 이 설치를 해야겠죠. 이 프로그램 설치를 해야 되는데 WORKS2, WORKS3, 뭐 GT Designer 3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하면 되는데, 일단은 저희는 WORKS2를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뭐 멜색이라고 부르는 거는 이 WORKS2의 브랜드 이름이에요. 그리고 GT Designer 같은 경우에도 이제 HMI의 이름인데요. 프로그램 이름이죠. 네, HMI 프로그램 이름이고, GOT 1000 시리즈, GOT 2000 시리즈 이렇게 있습니다. 네, 보통은 GOT 2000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얘 차이가 뭐냐면은 얘는 이제 성능이 낮고 얘 작아요. 예, HMI가 작고 GOT 2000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더 좋고 기능을 더 많이 함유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화면이 더 큽니다. 이런 것들을 진행해 볼 건데, 일단 금일은 WORKS2 프로그램 설치하는 거를 진행을 좀 해볼게요. PO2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일단 WORKS2를 설치를 하기로 했죠. 그래서 WORKS2는 다우 FA나 아니면 PLC 247 요 둘 중에 한 군데로 들어가 가지고 설치를 하게 됩니다. 설치가 완료가 되면은 바탕화면에 이렇게 생긴 GXworks2 이 프로그램 창이 뜰 거예요. 딱 봐도 ladder로 되어 있죠. Ladder로 이렇게 A 접점이 이렇게 있고, OR 회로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이제 좀 자주 보셨던 아니면 앞으로 자주 보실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LC 247 먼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인터넷에 PLC 247 치면 되겠죠. 구글에다 쳐볼게요. 247. 그래서 들어간 다음에 딱 봐도 여기 다운로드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들어가가지고 mitsubishi 소프트웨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WORKS2 관련해 가지고 뭐가 나오겠죠. 얘는 WORKS2, 예. WORKS2, WORKS3 뭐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사실 제가 이 plc247.com에서 뭐 다운을 받아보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디서 받냐면은 다우 FA에서 받아요. 다우 FA. 다우 FA가 미쯔비시의 대리점입니다. 다우 FA 이렇게 쳐서 들어가게 되면은 dowservo.co.kr로 들어가졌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저는 이제 미리 해놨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로그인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진행을 하시고 보면은 mitsubishi, SMC, 니키덴소, 아펙스, 다이나믹스 뭐 이런 게 있는데 다우 FA가 이제 미쯔비시의 대리점이에요. 대리점. 근데 이제 mitsubishi 것만 하는 게 아니라 SMC 것도 하고 니키덴소 것도 이제 진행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저희는 프로그램을 이렇게 딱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여기 WORKS2 64비트 설치판 공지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공지로 WORKS2 30비트, 32비트 설치 버전 이렇게 있는데 다 영어로 돼 있죠, 언어가. 그리고 작성일은 13년도 5월 27일, 12년도 8월 7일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압도적이죠, 조회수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제 컴퓨터는 64비트인데 혹시나 64비트, 32비트 내 컴퓨터가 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이제 내 PC로 들어가셔서 그래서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속성으로 들어갑니다. 속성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내리시면은 여기에 나와요. 시스템 종류 64비트 운영체제냐 64비트, 32비트 운영체제냐 이게 나오거든요. 제 컴퓨터는 64비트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64비트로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64비트를 눌러주시고 이 아래 보면은 이제 첨부 파일 있죠. 첨부 파일에서 다운로드 버튼 눌러줍니다. 여기 serial number도 있네요. 이건 저희가 이제 중요하니까 어차피 근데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그 메모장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시하고 다운로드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다운로드가 진행이 됩니다. 네. 보시면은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네요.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죠. 1.77F 버전이요. 네, 그러면 압축 풀기를 눌러서 압축 풀어줘야겠죠. 그래서 압축이 풀렸네요. 그러니까 .77F 압축이 풀렸고, 여러분들이 다운로드를 하실 때 보면은 항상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Setup을 누르신 다음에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누릅니다. 얘 누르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Terminate All Applications 써져 있잖아요. 네, 그럼 그거에 맞게끔 다 창을 다 꺼주세요. 창을 다 꺼주시면 됩니다. 꺼주시고 이제 저희가 아까 serial number를 넣으라고 되어 있었죠. 근데 이제 보시면은 여기 serial number가 있습니다. gxworks2 sn이라고 이렇게 있네요. Serial number가 이 아래 있으니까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저는 username PLC Insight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Company name도 동일하게.
그래서 여기 보면 GX Developer를 install을 할 거냐 이거를 물어보는 건데요. GX Developer가 이제 사실은 이전 거예요. 이전 거. 그러니까 Works2보다 이전에 나온 거거든요. 저희는 근데 이거를 보통은 잘 안 씁니다. 그러니까 다운로드를 안 하셔도 되는데 이걸 쓰실 경우에는 install을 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안 할게요. Next, next 하고 한동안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됩니다. 1.77F 버전이 지금 다운로드가 되어 있는 거죠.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 뭐 중고 뭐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저희 USB랑 이제 마이크로 5핀으로 해가지고 저희 PC랑 이렇게 연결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PLC랑 PC랑 연결을 할 때 마이크로 5핀짜리 USB to 이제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을 사용을 하는데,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를 설치가 되어 있어야겠죠. 예, 그걸 말합니다. 중고 connectivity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설치 누르시면 됩니다. 뭐라고 이렇게 막 나오는데 그냥 yes 누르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뭐가 나오죠. 그리고 finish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GXworks2 이게 생겼네요. 예, Works2를 이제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뭔가 약간 화면이 이렇게 나오죠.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 help에 about 들어가시면은 1.77F네요. 1.77F. Works2의 당신의 버전은 1.77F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저희는 근데 이제 1.77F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다우에프에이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우에프에이 들어가셔서 마찬가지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는데, 로그인 전에 이제 일단은 업데이트 해가지고 GXworks2 업데이트 이렇게 돼 있네요. 보니까 22년도 7월 26일에 나온 건데 그걸로 진행하셔도 크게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다운로드를 합니다. 다운로드, 다운로드, 무시하고 다운로드.
저는 이거 아까 그냥 테스트한다고 한번 다운로드를 받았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 하시니까 다운로드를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압축 풀기를 해줘야겠죠. 기존 게 이제 1.77F였는데 이후에는 1.612N으로 바뀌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셋업에서 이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예 누르면 됩니다. 하고 피니시 누르면 되겠습니다. 뭐가 거부됐다고 나오는데요. 예, 무시 누르고 진행하겠습니다. 가끔 설치할 때 이런 게 뜨긴 뜨더라고요. 근데 이제 무시하고 저는 항상 진행을 했었어요. 프로그램이랑 이제 PLC를 사용하는데 크게 이상한 점은 못 느꼈습니다. 이게 메모장으로 이제 latest 버전을 깔아달라, 예, 최신 버전으로 사용을 해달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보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영상으로 보실 거지만 설치를 하실 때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넘겨주세요. 네. 네. 확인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니시 누르시면 되겠죠. 네. 자, Works2가 바탕화면에 생겼네요. 바탕화면 생겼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기존에 이제 업데이트를 했던 게 612N이네요. 612N. 자, 그럼 help에 about으로 들어가가지고 보시면 gxworks2 버전 1.612N, 네, 1.612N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전원 오프, 컴퓨터를 껐다 켜주세요. 예. 컴퓨터 전원을 껐다 켜주세요. 예. 이것만 해주시면은 이제 Works2 프로그램이 정확하게 잘 깔렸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